안녕하세요. 끝장주식채널입니다. 이 종목 외에도 다른 종목 댓글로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영상 올려드립니다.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신성델타테크 좋아요 구독 가장 많이 눌러주시는데 요즘 신성델타테크는 이제 좋아요 구독을 잘 안하는 것 같아요. 자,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음봉이, 음봉이 또 나왔습니다. 음봉이, 아, 이십일선만 안 깨면 됩니다. 이십일선 돌파했잖아요. 아, 또 오일선은 살짝 깬 겁니다. 일단은, 아, 전체적으로는, 전체적으로는 음봉 거래량이, 음봉, 음봉 거래량이, 어, 적습니다. 양봉일 때 그래도 많고, 양봉일 때 많고, 음봉일 때 적고, 맞죠? 어, 이런 점은, 어, 좋아요, 구독. 자, 계속 볼린저 밴드 상단하고 상단, 상단 여기 부딪히는 이유가 있다고 그랬죠. 제가 어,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 여기서 물린 사람들 빠져나가고 빠져나가고 빠져나가고, 그렇죠. 여기서 이제 한 번만 더 두들겨 주면 될 것 같다 라는 거고, 아, 이 이십일선 게임은 안 됩니다. 상장 당일 시가와 종가 그리고 고가가 매우 중요하다. 그렇죠. 고가랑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, 여기 매물대를 좀 더 소화해 줘야 된다. 자, 볼린저 밴드도 한 번, 두 번, 세 번째 돌파하면은 상방으로 갈 가능성 높습니다. 뭐든지 삼세판 삼고초려다. 그렇죠. 직전 고점하고 저점에서 직전 고점 가려면은 중간값을 한 번, 두 번, 세 번. 꼭 세 번은 아니지만 매물대를 이 쌍바닥, 쓰리바닥이 좋다는 이유가 직접 매물대를 계속 소화해주고 넘기는 겁니다. 음. 그래서 볼린저 밴드도 한 번, 두 번, 세 번 맞죠? 이번에 중간값 아무튼 요 상한가 아니 상장 당일 어, 고가랑 하락한 값의 중간값이랑, 그쵸? 요 저점하고 중간값 계속, 그쵸? 이제 볼린저 밴드 땅 고가랑 중간값 돌파해주는, 그렇죠. 볼린저 밴드 상단도 돌파해주는 요 한 번, 한 번, 양봉 한 번만 나오면은 직전 고점까지 갈 수 있다. 이렇게 봅니다. <clears throat> 와, 이거 개인 연속 순매수 계속 들어오네요, 이거. 아, 제가 이거, 이거 안 좋다 그랬죠, 이거. 아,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상장 당일 종가 이거 절대 깨면 안 된다. 어, 그러면 상장 당일 종가 기준으로, 어, 돌파하고 지지받고, 그렇죠. 쓰리바닥 한 번 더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. 상장 당일 종가까지. 그리고 난 다음에 뚫어주는 것도 괜찮아요. 음, 나쁘지는 않다. 자, 신성델타테크가 이제 좋아요 구독이 적은 이유가 제가 말씀드렸죠. 어, 이 고점하고 이 저점의 중간자리. 아니, 웬만큼 탈출했다. 여기서 물린 분들도 탈출했고, 어, 여기서 물린 분들도 수익 나서 웬만큼 탈출했다 라는 겁니다. 어, 여기 꼬리도 마찬가지. 음, 직전 고점과 저점의 중간자리. 이 꼬리도 마찬가지. 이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. 그렇죠. 하락한 값의 중간값. 그렇다면 지금 사백팔십일 이평선까지 내려왔잖아요. 맞죠? 사백팔십일 이평선. 자, 중간값 한번 터치해주고, 두 번 터치해주고, 세 번 터치해줄 때 어쨌든 이십일선에 올라타야 된다. 중간값 한 번 더 두들겨주고, 그래야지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라는 건데, 또 이 중간값에 부딪히게, 부딪히고 떨어지겠죠. 그래 좀 횡보를 많이 해줘야 된다 라는 겁니다. 예. 이 고점까지 가려면은, 어, 이 하락한 기간만큼 횡보는 기본입니다. 어, 이 내린 기간만큼 횡보는 기본이다. 내렸다가 바로 수직 상승은 거의 못 봤습니다. 정배열 상태에서, 역배열 상태에서, 어, 수직 급등은 봤어도, 음, 좀 횡보가 필요하다 라는 겁니다. 어, 수급은 의미가 없습니다. 개인들, 외, 외국인들밖에 없어요. 어, 좋아요, 구독, 공유.